영독 오 강의 삼 번 순서 문제고, 자, 우선은 이제 건축 얘기인데 이제 주- 소재가 건축이거든. 근데 우리 예전에 이제 수능 특강에서 엔지니어링에 관한 일이 나왔었어. 그 우리가 이제 뭐 공학 하면은 이제 뭐 기, 기계만 만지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혹시 기억날지 모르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막 정말 많은 어떤 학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 뭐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거 다 알고 있어서 이게 그때 선생님이 아마 학제간에라 그래가지고 이 엔지니어링이 굉장히 많은 분야가 다 포함되는 걸 얘기해 줬거든. 근데 이제 건축도 마찬가지야. 이제 건축가만 건축을 하는 게 아니라 건축이라는 데는 뭐 다른 여러 많은 분야들이 다 속한다라는 얘기니까 그 소재를 조금 알고 가자. 자, 박스의 첫 문장 보니까 Not only architects are researching architectural subjects. 자, 이게 건축가만이 건축과 연관되어 있는 주제를 연구하는 게 아니란 얘기지. 그러니까 다른 분야의 사람들도 건축과 연관된 분야를 연구한다라는 얘기야. 자, a lot of researchers come from. 자, 많은 연구자들이 무슨 출신이냐? 다른 우리 discipline이 여기서 이제 분야라고 해석을 해야 되고 다시 말하면 우리 field지. 많은 연구자들, 그러니까 여기서 연구자 얘기하는 거는 건축을 연구하는 이 사람들이 다른 분야의 출신이라는 거야. 근데 왜 이제 가지고 있는데 different research cultures, 다른 연구 문화를 가지고 있는 다른 분야의 출신들도 많이 건축에 이제 포함이 건축을 할 때 많이 포함이 된다는 얘기고. 자, hence 그러므로 research approaches as well as research achievements are different. 자, 우리 as, as well as로 가로 묶어 볼게. 우리 이렇게 쓰지. B as well as A. 자, 그러면 보통 자, 우리 상관 접속사는 both A and B를 B로 빼고는 자, B에다 동사 수를 맞춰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뒤에 우리 be동사 are는 research approaches 맞춰주는 거지. 자, 그러므로 이 연구의 성과, 업적 이것뿐만 아니라 연구의 접근, 접근법도 달라진다 그랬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다른 분야 연구자가 모였기 때문에 접근법도 다르고 그 사람들이 이루는 성과도 다르고 이렇게 된대. 자, 우선은 이거는 막 지금 뭐 순서를 이렇게 하기보다 선생님이 이제 먼저 순서를 알려줄 테니까 자, 우리 C번으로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They are published in the journals of each discipline. 자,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자, 잠깐만. 자, 우선 they에 동그라미 쳐보고 얘는 지금 이제 approaches research achievements를 가리켜. 어디 있니? 어, 여기 있지. Research approaches 이거 써줄게. 자, 그래서 자, 위에 놨던 이제 다른 어떤 연구 분야와 연구법, 이 접근법들이, 성, 성과들이 are published in journals. 우리 저널이 학술지잖아. 이제 학술지에 이렇게 편찬이 되어진단 말이야. 그치? 막 어떤 사람이 이거를 만들었네, 어떤 연구자가 이런 접근법을 썼네, 이런 것들은 학술지에 이제 우리가 편찬이 되어지는데, 자, 뭐에? Of each discipline. 각각의 분야에서 뭐 과학 분야면 과학의 발표가 될 거고 이렇게 되겠지? 자, often. 자, 여기 지금 콤마 동그라미 치면 접속사 연결했기 때문에 여기 분사가 돼. 근데 여기 known으로 쓰면 안 된다. 종종은 서로 서로를 알지 못한, 자, 알려진 게 아니라, 아, 여기에 뭐 연구자가 저기 연구자랑 알 수가 없지. 왜냐면 다른 분야잖아. 그치? 뭐 과학 분야도 있을 수가 있겠고, 뭐 뒤에 보면은 뭐 재료공학 이런 게 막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각각의 이 연구자들이 다른 분야 출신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룬 업, 업적이나 아니면 이 뭐 그 접근법 같은 게 학술지에 이렇게 각각 그 분야에서 이제 출판이 되어지고 이제 종종은 서로가 잘 알지는 못한다는 얘기지, 그치? Some are not even published. 자, 우리 이제 some이 대명사로 쓰였는데 이 some이 단복수 다 취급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대명사 some이 알려주는 게 뻔하거든. 위에 나왔던 거 아까 우리 뭐 research approaches or research achievements 이렇게 가르치잖아. 그러니까 some이 복수를 가르치기 때문에 여기서 복수 취급을 해주는 거야. 자, 이 몇몇의 어떤 접근법과 이 어떤 성과들은 자, are not even published. 심지어는 출판이 안 될 때도 있대. 자, 왜냐하면, 자, 이 they가 가리킨 게 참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were done in offices. 자, 그냥 어떤 그 사람들이 일하는 사무실에서 되어지기 때문에 뭐 학술지까지 낼 필요도 없, 없고. And not labeled as research. 자, 우리 앞에 있는 done과 labeled가 병렬이야. 그리고 연구로 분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뭐 학술지나 이런 데 출판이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거야. 자, in many areas of architectural research. 자, 이제 어떤 그 건축의 연구의 많은 분야에서 자, the methodological scientific work. 자, 이제 methodology가 방법론이잖아. 방법론. 즉 다시 말해서 이 과학적인 일이 has long been established. 오랫동안 자리를 잡았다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준 거 앞에처럼 막 약간 이제 건축을 할 때는 많은 분야들이 뭐 그 연구자들이 연구들이 다 이제 포함이 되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아, 방법론, 과학이야, 과학. 아, 이 과학이라는 분야의 일이 오랫동안 그 건축의 연구에 자리를 잡아왔다라는 얘기지. 자, 그리고 이제 C번 다음에 우리는 B번으로 가야 돼.
자, these include for example. 자, 예를 들면 이것들이 이제 포함을 하는데, 자, 이것들이 가리키는 게 앞에 놨던 이 연구의 많은 분야들이야. 이 연구의 많은 분야에는 아까처럼 과학적인 일, 방법론 이런 것도 자리를 잡았고, 또 예를 들면 the theory of architecture and history. 자, 이 어떤 건축과 역사의 이론도 포함이 되어 있고, 자, 그뿐만 아니라 the engineering disciplines of structures and building technology. 자, 이제 건축 기법과 구조의 어떤 공학적인 분야, 이런 분야들도 다 포함이 된다. 그럼 무슨 얘기가 나오겠니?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위에서부터 나왔던 게 건축에는 건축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다양한 많은 다른 분야 출신들도 다 포함이 되고, 그치? 그래서 뭐 여기 보면 이 위에 이런 얘기를 한 거는 서로 서로가 알지 못한 채로라는 게 그렇게 많은 다른 분야들이 다 연관이 되기 때문에 알 수도 없고, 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과학적인 일들도 자리를 잡았고, 그리고 여기에 또 뭐 건축과 역사의 이론도 포함이 되고, 자, 건축과 뭐 우리 그, 그 건축 기법, 이런 공학적인 부분들도 포함이 되고. 그럼 뒤에 가볼게. 자, 그 중에서도 the core discipline, 우리 core의 핵심이잖아. 야, 그 건축의 핵심 분야인 architectural design, 건축 설계지. 자, 이 건축 설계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반면에가 나온 이건 조금 얘기해 줄게. Face special challenges. 야, 특별한 도전을 직면하고 있대. 반면에가 나온 거는 뭐 다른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데 그 반면에 진짜 이 핵심 분야인 건축 기법은 자, 지금 어떤 엄청 어려운 뭐 직면, 그 특별한 도전을 직면하고 있나 봐. 자, 뒤에 보면은 the design process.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설계 과정이라는 거, 건축을 하는 데서 설계 과정이, 자, 이때 뒤에 나 refer to는 뭐뭐를 나타내다가 아니라 뭐뭐와 관련이 있다, 관련이 있다. 자, 얘가 뭐와 관련이 있냐면은 many involved disciplines. 많은 관련 분야와 또 연관이 있다네. 관련 분야라는 게 뭐 디자인과 연관되겠지, 그치? 자, 어떤 연구, 연관된 분야냐면은 such as construction. 자, 건설. Material science가 재료과학. 내가 지금 적어보고 나서 보자. Building physics. 자, 이거는 뭐야? 건축 물리학. Manufacturing technology. 제조 기술. Computer science, 컴퓨터 과학. Geometry, 기하학. Aesthetics, 뭐 심미학. 자, Sociology, 사회학. Philosophy, 철학, and history, 역사. 자, 우리 지금 여기 쫙 열거해 놓은 게 뭐와 연관된 거라고? 건축 설계, 그치? 야, 그러니까 건축을 하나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어. 건축, 건축가가 하면 되지 이게 아니야. 건축에 포함된 게, 야, 아까 보면 철학도 들어가지, 그치? 그리고 역사도 들어가. 왜냐면 우리가 건축 같은 거 지을 때 역사적 어떤 유적지에서 지으면 거기에 맞게 지어야 되고, 당연히 이건 건축이기 때문에 심리학도 들어가고, 기하학도 들어가겠지. 건, 이게 건설을 하고 이제 뭐 또 우리가 그 건물이기 때문에. 이 많은 분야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야, 이 건축이라는 데는 이런 분야들이 다 포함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리고 A번에 가볼게. For architecture. 자, 그러면 건축에 있어서. 자, 건축에 있어서. 자, it is essential that에서 it이 가주어고 that절이 진주어 구절이지. 자, 이 that절이 필수적이라는 거야. 뭐가? 이런 분야들이 do not remain. 자, 근데 우선 문법적으로 볼게. 여기 not A but B가 보이거든. 그치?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석해야지. 자, A가 아니라 B다니까 이런 분야들은 이제 중요한 부분이 여기야. Do not remain separate. 자, 이렇게 분리된 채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든. 분리되면 안 돼. 이 분야들이 다 통합이 돼야 돼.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라 분리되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in their consideration. 그들이 뭔가 그것들이 이제 고려할 때 얘네들 아까 하나하나를 딱 고려할 때 얘네는 각자가 되면 안 돼. 그게 아니라 interlock. 자, 우리 여기가 이제 중요한 단어지. 이런 거 정말 낱말 나올 수 있지 않겠니? 맞물리다 표현이거든. 서로 서로 맞물려 가야 돼. 얘네가 맞물리다란 게 다시 말해서 통합된다는 얘기잖아. integrate로 바꿔줘도 되지, 그치? 자, 어디에서 얘네가 다 밑에 놨던 뭐 이런 이런 전부 이런 분야들이 맞물려 가니? Planning, 계획, 건축을 하는 계획에, 디자인, 설계, and the implementation of architecture, 건축의 실행에 있어서 모든 이 분야들, 아까 뭐 건설, 재료과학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야지 각자 가면 안 돼. 이런 게 하나로 맞물려서 이게 하나가 우리 architecture, 건축이 되는 거잖아. This is probably one of the reasons. 이게 아마도 이유들 중에 하나라는 거지. Why부터 괄호 열면 관계부사절이니까 어쨌든 주어 동사 순서로 들어간다. 왜? 과학적인 일. 다시 말해서 자, in the field of design. 이 디자인 분야에서의 과학적인 이 일이 is different. 다른지에 대한 한 가지 이유래. Compared to other fields. 다른 분야와 비교했을 때. 자, 이, 이게 전부 과학이잖아, 얘들아. 뭐 아까 우리 건설, 재료과학 이런 때 과학인데 자, 그러면 지금 이 그 뭐야 그 건축 분야에서 과학의 일이 다른 분야에서 비교했을 때 다른 이유가 한 가지가 뭐야? 맞물려 간다라는 까, 따로 가는 게 아니라 맞물려 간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interlock이 여기서 중요한 단어로 쓰여 있다라는 거고. 자, 여기서는 이제 우리 연계를 좀 보면은 연결어. 자, 그리고 아까 쌤 자꾸 정리를 해줄게. 이거 좀 깔끔하게 지우고. 자, 연결사가 아까 이제 for example 여기 보이고 그리고 on the other hand가 있지, 그치? 반면 이렇게 들어가고 hence도 있네, 위에가 보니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내가 이제 빈칸 주의해야 될 단어가 아까 interlock, 맞물린다. 그치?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뭐 separate, 이렇게 분리되어 가지 않는다. 이런 것도 중요하고.
자, 얘는 우선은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한국말로 좀 적어줄게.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건축에 요구되는 지식 분야야. 굉장히 많지, 그치? 자, 이제 그림을 그려봐. 자, 건축, 설계 분야. 당연히 건축 설계 분야가 아까 여기 썼던 core예요. core. core discipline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문 분야가 다 포함이 돼. 그래서 니네가 이제 기억할지 모르는데 그때 아까 쌤이 이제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저번에 공학이라는 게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그때 내가 학제간에 학제간이라는 게 모든 학문이 다 연관되어 있는 단어를 하나 알려줬을 거야. 이 단어가 기억날지 모르겠다. Interdisciplinary. 이게 학제간에 다시 말해서 inter가 붙으면은 서로 서로 연관되는 거잖아. 그치? 여러 가지 분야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우리 discipline 여기 보이잖아. 분야라고. 그러니까 이 단어를 꼭 알아둬야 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건축도 이렇다라는 얘기고. 자, 요거는 지금 음, 제목을 하나 적어줄게. 자, 뭐 이제 소재는 건축이니까. 근데 건축인데 우리 encompassing 그러면 이제 망라하는 두루두루 이렇게 포하는 거지. 그치? Various 다양한 disciplines. 자, 이렇게 써주면 다양한 분야를 망라하는 건축 이렇게 써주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끝.